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여기 이상한 사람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자가 직장 그만두지 못하게 하는 남자는 결혼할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직장을 계속 다닐지 그만두고 전업할지 여자에게 선택하게 해주고 그걸 존중할 수 있어야지. 그러지 못하고 맞벌이던 전업주부들 어느 한쪽을 여자 의사와 무관하게 강요하는 남자는 결혼할 자격이 없다고 봄.
이라는 게시물이 보이십니까?
아니 그런데 그걸 왜 남자들에게는 강요하는 겁니까?
도시대?
저런 집안 대부분이 만약 남편이 가장의 역할을 버린다면, 일을 그만둔다면 뭐라 할 것 같습니까?
이혼하자 할걸요.
아니, 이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잖아. 그리고 민법에서도 이걸 명시하고 있잖아요. 가장의 사업 실패는 그로 인해 생활비 미지급 상황은 이혼 사유지 않습니까? 그런데 남편은 자유를 주면 안 되고 왜 자기들은 직업 선택의 자유가 있어야 됩니까?
나도 가정주부 하고 싶어. 전업주부 하고 싶어.
그걸 왜 언니 아들만 선택할 수 있고 남자는 선택할 자격이 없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남자는 결혼할 자격이 왜 없는 건데요?
도시대?
여러분들은 이해가 가십니까?
댓글 보세요.
인정. 맞아요. 요즘 남자들 너무 이기적으로 생각해요. 여자를 보호해줄 줄 알아야지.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오는 무슨
남자도 보호받고 싶어요. 결혼해서 내가 책임질 때보다 어머니 밑에서 클 때가 아주 좋습니다.
라고 말하면 쓰레기가 되겠죠.
다음 글 보시겠습니다.
불라 남자들 공주 대접 받기를 원하는 것 같아. 여자가 계산하고 아침밥 차려주고 찡찡거리는 거 들어주고 그런 거 원하는 거 보면 공주 대접 바라는 남자들 많다.
라는 게시물이 있는데,
아니.
아니 우리 집 마누라는 해주던데
아침밥도 차려주고 청소도 해주고 나 힘들다고 이야기하면 들어주고 왕자 대접 해주던데,
라고 말하면 또 싸움 날 것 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저랑 이분들이랑 상황이 다르니까. 왜냐하면 저는 국제결혼했고 이분들은 이제 앞으로 국내혼 하실 거니까. 그럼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언니 아들이 왜 이러는 걸까요? 理解できますか?
그래도 이해가 할 수가 없다니까.
왜냐하면 자기들은 평생을 그렇게 살았잖아.
공주 대접받고 살았잖아.
아버지 밑에서 있을 때는 아버지 돈으로 오냐오냐 거리면서 대접받고 살았고, 결혼하면 전업주부하고 일 안 하면서 남편 돈으로 살고, 남편이 먼저 죽으면 나라에서, 그리고 아들이 주는 용돈 연금 받으면서 그렇게 사시잖아요.
이거 제가 지어낸 이야기입니까?
그게 공주 대접이 아니면 뭔데요? 그런데 댓글 보시면
중간다리 떼라. 맞음. 요즘 여자들 출산 안 하는 거 돈보다 이 이유가 제일 큼. 같은 여자끼리 종족 번식을 어떻게 해? 크크. 왜 그게 공주 대접이냐? 왕자 대접이지. 크크크. 애견남들인가? 엄마 찾니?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어이가 없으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그 언니 아들이 요즘에
남자들은 공주 대접 받기를 원한다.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니까. 극소수가 아니고요. 이렇게 많은 예시들이 이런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걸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보세요.
아니 그럼 애 낳는 게 손해 희생이 아님? 손해 희생 어쩌고 하는 글들을 봤는데 남자들은 그럼 임신이 전혀 여자한테 데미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물론 남녀 둘 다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겠지. 그런데 신체적으로 어쩔 수 없이 여자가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훨씬 더 크잖아. 임신하고 출산하는 과정에서 비가역적인 신체적 데미지를 입잖아. 여성의 건강과 몸매 등등등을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포기하는 거잖아. 그게 희생이 아니면 뭐야? 몸이 부서지고 힘들 것 같아도 아 정말 성스럽고 숭고한 일이야. 그러니 아이 망가지는 몸 정도는 아까워하지 말고 받아들여야지. 뭐 이런 마인드를 원하는 거야?
라는 게시물이 있는데요.
뭔 소리야.
누가 희생이 아니라고 했습니까? 여자가 희생하는 건 맞죠. 그런데 그걸 여자만 희생한다고 이야기하니까 문제지.
내가 애를 낳아준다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 않습니까?
맞잖아요. 사랑해서 그 행복의 산물로 나오는 게 아이가 아니라 나의 희생으로 남자의 아기를 낳아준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인 건데 핀트를 잘못 잡고 있잖아.
맞잖아요.
임신을 자기 희생으로 생각하는 건 그럴 수 있다 칩시다. 여자의 몸이 많이 망가지죠.
근데 손해라는 단어 모르세요?
그럼 자기 자신이 손해보고 낳은 아이들은 뭐가 되냐고. 우리 자식들은 뭐가 됩니까? 그리고 나를 손해보고 낳으신 지금 부모님들 얼굴에 먹칠한다는 생각을 안 하세요?
그걸 지금 인지를 못하니까 이러는 거잖아.
댓글 보세요.
남자들 손해보는 거 외치면서 맞벌이 반반 결혼 안 하면 손해라는 분들이 왜 임신은 손해라고 하면 발작하는지.
아니, 손해라는 부분에 발작하는 게 아니고요. 사랑으로 결혼한 남편, 그 결과물로 나온 자식, 그리고 부모님까지 욕보이니까 우리가 뭐라 하는 거지 않습니까?
理解できますか?
반반 결혼 맞벌이 안 하면 손해고 그러면서 뭘 사랑 없는 결혼만 그래.
라는 댓글들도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요즘 들어 이런 언니 아들이 많아지고 있잖아.
사랑해서 결혼하고 싶은데 자꾸 우리들의 마음을 꺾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결혼 건수가 엄청나게 폭락한 거고, 출산? 결혼 안 하는데 출산을 어떻게 합니까? 하더라도 저런 사람들과 도대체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결혼을 해요? 출산을 해요?
아니.
그래서 삼십 대 미혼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은 거잖아.
전 세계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 넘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남자들이 급할까요?
아니요.
여기 보시면
소개팅이 안 들어와. 친구들도 소개팅 안 해주고 진짜 주변에 사람이 없대. 삼십 대 중반 여자인데 결혼 어떻게 하지?
라는 게시글이 보이시죠? 그리고
여자 구십사 년생이면 막차야.
라는 게시글도 보이시죠?
맞아요.
요즘에 언니 아들의 결혼이 막혀 있다니까. 왜요? 자기들이 싸지른 부산물들 때문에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하거나 국제결혼을 하러 가니까 있는 남자들이 비싸게 구니까 연애와 결혼이 막혀 있잖아요.
아, 어떻게 막혀있냐고요? 이해를 못하겠다고요?
정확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결혼할 여자 누가 낳냐? 나 남잔데. 다섯 살 연하, 의치 한약 중 하나, 전문직. 최대 장점은 돈이고 외모는 중간, 성격 기쌤, 기분 변화 잦음, 위생 개념 없음, 집 상태 엉망.
엄청 더럽다는 거죠. 가정교육 제대로 못 받았다는 거죠.
vs 일곱 살 연하, 초대졸, 중소기업 직원, 외모 상타치, 성격 다 맞춰줌, 취향 다 맞춰줌, 내 말 잘 듣고 잘 따라줌, 성격 따뜻함. 누가 낳냐? 라니까 의사인데 초대졸 수용 가능해? 라고 댓글 다니. 그래서 고민하는 거야. 그냥 아무 사년제만 나왔어도 그냥 다쿠 했을 것 같아 라는 게시글이 보이십니까? マジですか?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의사요. 예전에나 뭐 키 세 개 들고 와야 결혼 가능하다 했지. 키 하나는 집, 키 하나는 차, 키 하나는 병원 사무실 이라는 이야기가 불과 이십 년 전이라니까. 근데 이십 년 만에 지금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돈은 내가 벌면 되지. 나이 많고 성격 더러운 사람이라 직업 아무리 좋아도 못 살겠다.
라는 게 지금 의사들의 상황이잖아. 댓글 보세요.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니까. 그냥 다른 사람 만나면 안 됨? 솔직히 월 삼천 이상 버는데 돈이 중요한 건 아니고 이건 무조건 다쿠인데 다쿠지. 여자는 어리고 이쁘고 성격 좋은 게 최고임 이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マジですか?
남자들이 진짜 많이 변했다니까요.
예전처럼 마냥 여자들한테 간이고 쓸기고 별 따주고 이런 헛짓거리 하는 사람들 없다고.
그런 연애와 결혼은 이제 안 한다니까.
보셨잖아. 요즘에 언니 아들이 결혼하는 남자를, 아니 그냥 남자를 찾기 자체가 힘들어졌잖아. 왜 이렇게 되었냐고요?
앞에 예시들로 설명드렸잖아요.
여자가 직장 그만두지 못하게 하는 남자는 결혼할 자격이 없다는 둥, 요즘 남자들은 공주 대접 받기를 원한다는 둥, 출산은 여자만 손해보는 거고 애는 낳아주는 게 맞다는 둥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랑 결혼을 하고 싶겠냐고.
저런 사람들이 늘고 있으니까 결혼을 안 하는 거잖아.
理解できますか? 뭐 아직도 구십 년도 이천 년도 초반인 줄 아십니까? 지금은 그렇게 하면 절대 결혼 안 합니다. 연애 자체도 시작 안 해요. 왜?
선택지가 너무 많아졌으니까.
원래 연애도 결혼도 시장이라고 표현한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수요와 공급이라는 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니까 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혼자 사는 거 요즘에 나쁘지 않습니다. 쉬는 날에요. 새로 나온 게임들만 해도 백 년 내내 해도 못한다니까. 그래서 리뷰 보고 재밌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거잖아.
그래도 다 못하니까.
근데 게임만 그렇습니까?
쇼츠도 있잖아.
사실 요즘에 쇼츠만 봐도 하루 종일 시간 가요. 수십 시간 쓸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래도 넘치잖아.
그런데 여자랑 대화하고 싶으세요? 소개팅 어플 써서 잠깐만 만나면 되잖아.
밥 사주면 되지.
뭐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그렇게 해도 우리 호주머니에서 돈 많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연애요? 하면 되지.
혼인 도장만 안 찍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결혼하고 싶다고요?
국제 결혼하면 되잖아.
이렇게 요즘에 선택지가 많은데 굳이 같은 나라의 여성분들 만난다고 목을 매겠습니까?
남자들이 미쳤어요.
언니 아들 빳빳하게 굴지 마시고요. 현실을 직시하세요. 남녀 성비가 깨져가지고 언니 아들에게 결혼시장이 유리하다고요.
지금 팔, 구십 년대야. 이천 년도 초반이야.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매년 십 퍼센트가 국제결혼을 하는 나라에서 삼십 대 미혼율이 오십 퍼센트인 나라에서 그런 말은 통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아직도 공주 대접 안 해준다고 찡찡거리실 거예요. 예전에 수인남들이 왕성하던 시기는요 지나갔습니다. 정신 좀 차리세요. 그러다가 진짜 결혼 못한다니까.
나니?
아, 결혼 안 해도 된다고요?
그럼 그렇게 사시던가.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